근데 얘들아, 나 좀 놀란 게 광동이 왜? 아니 나는 그냥 심지어 얘들이 이미 알 줄 알았어. 왜냐면 저번에 단즈랑 결이랑 얘기할 때부터 광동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광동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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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가지고. 아 근데 솔직히 말할게요. 자, T1은 제 가슴을 울리지 못했습니다. 저는 사실 팬이 많고 적은 거는 신경을 쓰지 않아요. 그 느낌이야. 제가 롤을 한창 그 주부 프로스트 때 그때나 봐가지고 근데 최근에 다시 봤는데 DRX 우승 이후로 이미 T1의 스토리는 끝나 있어서 사실 아시죠? 그러니까 내가 너무 T1 그 스토리 끝물에 T1을 봐가지고 이미 그들만의 약간 리그에 내가 약간 숟가락만 얹는 느낌인 거야. 이미 T1 애들은 막 눈물이 잘잘잘 나올 스토리를 이미 함께 이겨냈는데 저번에 월즈 우승으로 이제 와서 T1을 좋아하기에는 너무 이제 기존 팬들이 막 우리 대상혁은 이런 고생을 했고 어땠고 저랬고 이래가지고. 두 번째는 저희 집 호정메이터가 T1을 좋아해요. 그와 같은 팀을 응원하고 싶진 않거든요. 그리고 로고가 일단 빨강색인 게 마음에 들었고 광동 옥수수 수염차랑 광동 헛개차가 맛있어. 광고 때문이 아니라 헛개차가 진짜 맛있다니까. 근데 난 진짜 말할게 얘들아. 약팀만 응원한 적은 없어. 기아도 솔직히 약팀은 아니야. 일단은 이거부터 짚고 넘어갈게. 기아는 약팀이 아닙니다. 아니 진짜로요. 아니 님들이 뭘 알아요. 아니 죄송하지만 기아는 약팀이 아니고 올해 라인업 진짜 좋아요. 알겠어요? 아 근데 여러분 동국정신은 안 되는데 씨맥정신은 가능. 저 개인적으로 씨맥님 좋아해가지고. 근데 나는 약간 그게 나는 원래 내가 약간 이런 거 응원할 때 경기를 보고 좀 팬이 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기아는 좀 아니었지만 뭔가 아 나 이 팀을 좀 응원해야지라고 정해놓고 응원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약간 생소한데, 그래서 난 뭔가 약간 좀 이거를 보면서 건덕지를 찾는 게 되게 중요했거든? 근데 다른 팀에는 내 기준에 그 건덕지들이 단 하나도 없었어.
LCK가 요즘 동부서부 실력 차이가 심한데 광동이 그나마 언더독 느낌임.
그래, 너 언더독 하나 응원하는 것도 좋아. 그리고 난 늘 말하지만 영원한 강팀은 없어. 잠깐만요. 기아보다 성적이 안 나온다고요? 분명히 올해 광동은 다르다고 그랬는데 형님들 어라라? 못 들은 걸로 할게요. 분명히 사람들이 올해는 다르다 그랬는데, 올해는 진짜 다르다 그랬는데 그때 KT전 끝나고 나서 야 올해 광동은 진짜 강해 이랬는데, 아니 그 난 정명훈 보고 깜짝 놀랐다니까. 그래서 약간 여기서 호감도가 올라갔어요. 호감도 여기서 50점, 주영달 씨는 방금 봤는데 이거 10점, 그리고 씨맥에서 200점. 왜냐면 이제 진짜 내가 엉맥이 아닌 게 내가 진짜 이 얘기를 잘 많이 안 했는데 보임?
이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이 저라데스 나이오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이거 제가 두 번 이상씩 다 봤거든요. 제가 진짜로. 아무튼 근데 얘들아, 리빌딩 이후의 팀은 같은 팀이 아니에요. 자, 예를 들면 야구 NC가 우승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? KT도 약팀이었어요. 여러분 몰라요 진짜로. 이건 저점에서 주워 먹어야 돼요. 이건 진짜예요. 지금 괜찮다니까요. 커즈잖아요. 정글이 커즈인데. 그래도 난 너무 좋은 게 2000년도에 했네. 아니 얘들아, 진짜 중요한 게 2000년도에 우승한 게 엄청 중요해.
롤은 지워지지 않긴 해.
왜냐면 야구는 2000년도 들어서 우승을 단 한 번도 못한 팀이 세고 셌거든요. 근데 지금 얼마나 지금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이게 유관도료가 일단 가능하잖아요. 맞아요, 아니에요? 돌려깐다고 느끼면 그건 본인의 마음의 문제고. 그럼요. 조용히 하세요. <laughs> 조용히 하세요. 그리고 광동이 존나 강해 보이는 이름이라니까? 일단 기역 디귿 이 조합이 광동. 팬덤 이름부터가 광견이잖아. 느낌이 있는데? 솔직히 말해서 지금 광동 잘 모르는데 지금은 엄청 잘 몰라요. 근데 난 내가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좋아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항상 말하지만 이걸 내가 약간 좋아해도 되나? 약간 이런 생각이 있는데, 근데 뭐 응원하는 팀 없이 3년을 응원하다가 그제서야 정할 수는 없잖아요. 근데 일단은 정명훈 씨가 있어가지고, 아니 저는 시믹 맥 감독님도 좋은데 일단 명훈 씨가 너무 좋아가지고. 아니 주영달이랑 정명훈 있는 게 졸라 진짜 이 말도 안 되네. 근데 광동은 돈 좀 있지. 그러니까 내가 약간 무서운 게 내 이름 너무 바뀌는 걸 안 좋아해가지고 여기에 뭐 한 줄 더 생기거나 그러면은 속상할 것 같아가지고 광동으로 오래 갔으면 좋겠고. 근데 롤은 좀 자주 바뀌긴 하더라. 빡세다. 창단 이래 한두 시즌을 제외하고 거의 매년 로스터가 <laughs> 물갈이 되고 있으며 선수들이 예상치 못한 기복을 보이는 경우가 많아 시즌마다 아예 다른 팀이 될 정도로 플레이 스타일이 바뀐다. 근데 오히려 또 새롭고 재밌어. 또 매년 같은 게임을 하면 재미가 없는데 고이지 않았다. 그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네요. 너무 재밌는 팀이네. 팀 컬러가 확 바뀌는 와중에도 중위권 수문장 역할을 기가 막히게 잘한다. 아 씨발. 아, 난 다시는 기아 같은 팀을 좋아하지 않으려고 했는데. 아 잠깐만! 아 잠깐만! 얘들아 강팀이라며! 그래서 붙은 별명이 오프리카. 심지어 6, 7은 4시즌 동안 계속 5위만 했고 평균 순위가 딱 5위다. 강팀을 잘 째려잡고 약팀에게 퍼주는 의적의 모습을 보이며 진짜 이것도 약간 생각나는 팀들이 있는데, 아 내가 봤을 때 얘들은 진짜 근데 광동 좋아할 거면 지금이야. 스프링 초반에는 마린이 중심이었다. 갈수록 스피릿과 크레이머의 폼이 살아나면서 로밍형 미드인 쿠로가 덩달아 탄력을 받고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다. 아 근데 되게 선수 스피릿 보니까 되게 기분이 이상하다. 스피릿이 기복이 심했구나. 야 근데 인사 한번 박으러 가자. 인정하시죠? 대광동 레전드 스피릿을 뵀습니다.
슬라임 올라오는 거 있잖아.
그래 그래, 우리 난니 야구 여신 사이다를 뵙습니다.
맞아. 올라와가지고 막 생존해야 되는 거.
인사 올립니다.
맞아 맞아.
또 우리 야구 여신 사이다님께서 친히 발걸음하시니 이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인가.
그 막 슬라임 올라오는 거 빨리 올라가야 되는 약간 붕사하는 아.
모두들 고개를 조아리십시오.
맞아 맞아 맞아. <laughs> 미친 사람 아니야.